본인이 피곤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약간의 항진증이 오히려 환자들은 좀 덜 피곤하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거든요. 정상 기능은 이게 상대적이기 때문에 본인이 약간 저하증 비슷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막상 피검사를 해보면 정상이고, 그래서 이제 사실은 검사가 필요하고, 항진증이 나빠져서 피로감이 생기는 사람들은 처음처럼 증상이 생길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살이 빠진다든지 가슴이 두근거린다든지 그러면 이제 항진증이 약을 줄여서 좀 나빠진 걸 수 있으니까 검사해보고 용량을 올려야 되고, 근데 그게 아니고 좋아지는데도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고, 근데 가끔은 약이 너무 세서 저하가 와서 또 피곤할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뭐 살이 너무 많이 찌거나 너무 피곤하고 잠도 너무 많이 오고 이러면 검사가 조금 사실은 필요해요. 확인해보고 이제 용량 조절을 또 하는 게 필요하고 그래요. 근데 조금 피곤하게 느낄 수는 있어요.